안녕하십니까, 하늘입니다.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26년도를 맞이해서 첫 물낚시를 나왔는데요. 여기 오기 전에 여기저기 둘러보니까 다 결빙이 되어서 물낚시는 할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지금 여기 경남 함안에 위치한 모시벌 늪으로 왔습니다. 이곳은 여러 유튜브들이 소개를 했던 곳인데요. 어쩔 수 없이 물낚시를 위해서 이곳으로 출조를 했습니다. 현재 대편성은 40대에서 50대까지 8대를 편성했고요. 지금 바닥이 다 보입니다. 수심도 거의 뭐 오른쪽 편이 한 50에서 60, 그다음에 왼쪽 이쪽이 약간 고리지는데 한 80 전후 나오거든요. 저 오른쪽에 보면은 물속에 잉어들하고 붕어들이 회유하는 게 보이거든요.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는 여기는 물색이 너무 맑고 수심이 낮아서 낮에는 입질을 받을 수 없다고 그러거든요. 그런데도 이제 어둠이 내리면 붕어들이 연안으로 접근을 하면서 먹이 활동을 한다고 그러니까 오늘은 낮에는 좀 쉬었다가 어둠이 내리면 그때부터 낚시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개체수는 많은데 아이고, 그나마 여기는 물낚시 할 수 있는 곳이 공단이 주변에 있어서 저쪽에 하수처리장에서 물이 그나마 따뜻한 물이 계속 나와서 얼지 않는 곳이거든요. 오늘 이곳에서 한번 하룻밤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그래도 어제는 엄청 춥더만 오늘은 좀 포근하네요. 오늘 밤늦게부터 서해안 쪽은 눈이 잡혀 있던데. 겨울 호래기 철입니다. 호래기 철.
자, 어둠이 내리고 지부를 밝혔습니다. 아직까지 별다른 입질은 없습니다. 그래도 밤이 되니까 조용하니 분위기는 좋습니다. 지금부터 집중을 해서 꼭 한 마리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첫수 26년 첫 붕어인데 놓치면 안 됩니다. 에이, 놓쳤습니다. 을치를 펴야 되겠네요. 에이, 왔다, 왔다. 아, 이쁘다, 이쁘다. 먹으면 안 되는데 이번엔 놓치면 안 된다. 이번엔 놓치면 안 된다. 그렇지. 이번에는 놓치면 안 된다. 이야, 크진 않은데 한 8치 되겠네. 8치. 아이고, 26년 첫 붕어는 놓치고요. 제 손에 안긴 첫 붕어입니다. 아, 최고가 좋네요. 이야, 최고가 좋아서 그런지 힘도 좋네. 뭐 8치밖에 안 되지만. 야, 거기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. 고맙다. 아이고, 이 동절기에 첫 붕어 만났습니다. 첫 붕어. 에휴.
아침이 밝았습니다. 26년도 첫 물낚시를 즐겨봤는데요. 12시 전에 한 마리 낚다가 놓치고 한 마리 한 8시 되는 거 한 마리 낚고 첫 비린내를 맡았는데요. 12시 이후로는 거짓말하듯이 입질이 뚝 끊겨 버렸습니다. 여기 지금 상탕하고 하탕하고 연결된 것 같은데 12시 전에는 물 흐름이 살짝 있었거든요. 그때 붕어들이 올라붙으면서 입질을 한 것 같은데 그 이후로 물 흐름이 멈추더만 입질도 멈춰버렸습니다. 그래서 한 3시까지, 한 3시간에 아무 반응이 없어서 그냥 차에서 쉬었거든요. 올해 첫 물낚시에 비린내 맡은 것으로 만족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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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, 여기는 또 몇 년 전에 한 번 더 올라나. 가자 가자 가자. 에휴.